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프리미엄팩 칠 탄, 팔 탄 한 번에 까보겠습니다. 프리미엄팩 세븐부터는 프리미엄팩이 맞나 싶을 정도의 구성이긴 하죠. 퍼스트 에디션이라고 적혀있긴 하지만 뭐 여기서부터는 뭐 의미가 크게 없지 않나 생각합니다. 한 상자에 삼십 종 들어있고요. 이십 팩 정도다 보니까 한 번에 요거랑 어, 이 팔 탄까지 한번 까보겠습니다. 먼저 칠 탄부터 Let's get it! 포톤 와이반, 기항제 와이젤, 마아트, 그래비티 워리어, 성기사 잔느. 확실히 일본판의 동본카드다 보니까 막 독특한 카드들이 좀 많이 나오죠. 마스크드 히어로 다이안. 그나마 여기서 제가 관심 있는 카드는 뭐 마스크드 히어로 밖에 없겠죠. 메이션즈 에이프, 기항제 스키엘, 대림마천사 로자리언, 카게무차 나이트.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울트라 레어 한 장이랑 뭐 슈퍼 레어 네 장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 어, 되게 하향당했죠. 원래는 다 울트라 레어에 뭐 가끔가다 시크릿 나왔는데 구성이 이렇게 하향당했다는 거. 기왕신 마시니클, 마스크드 히어로 다이안, 메이션즈 에이프, 그래비티 워리어, 에이오제이 사이클론 크리에이터, 엔젤 공칠, 포톤 와이반, 더 슈프리머시 선, 포톤 라이징 스트림, 성기사 잔느. 삼십 종밖에 안되기 때문에 뭐 리스트는 금방 다 나올 것 같습니다. 극정기왕 바르바로이드, 그 쇼리기의 테마인 그 로이드 테마인데 생긴 게 그 귀엽지가 않죠. 원래 좀 약간 카툰스러운 카드들인데 좀 독특하게 생겼죠. 무려 로이드 다섯 장이나 소재로 들어갑니다. 더 슈프리머시 선, 기항제 그라넬, 포톤 라이징 스트림, 에이오제이 사이클론 크리에이터, 포톤 와이반, 기항제 와이젤, 엘리멘탈 히어로 플래시. 오, 저번에 선물 받았던 플래시가 여기서 나오는 거였군요. 여기 피피 공칠이라고 적혀있죠? 이게 프리미엄 팩의 약자입니다. 공칠은 칠 탄이란 거죠. 그래비티 워리어, 성에서 잔느, 포톤 와이반, 어, 와이젤. 시크가 확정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어, 기왕신 마시니클, 극정기왕 바르바로이드, 드래그니티 나이트 가잘그의 시크릿 레어가 나왔네요. 음, 이번 프리미엄팩 세븐의 메인 카드입니다. 드래그니티 테마죠.
자신의 덱에서 레벨 사이에 부여문제 한 패놓고 그 패에 들어가 있는 한 장을 버린다.
서치 효과를 가지고 있네요. 성에서 잔느, 포톤 라이징 스트림. 이제 설마 리스트가 다 끝났나? 뭔가 본 카드만 계속 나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엔젤 공칠, 바르바로이드, 시계신 메타이온의 secret rare. Secret이 바로 연속으로 나오네요. 이 가운데 뭐냐? 이 얼굴이야? 이게 뭐지? 응?
카게무차 나이트, 어, 로자리언. 아마 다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반도 안 깐 것 같은데 이제 반 깠는데. 개영신 마시니클, 바르바로이드, 와이젤, 포톤 라이징 스트림, 어, 성기사 잔느. 여러분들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카드가 이렇게 휘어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슈레 이상 카드들이 많으면 이렇게 카드가 이렇게 휩니다. 예, 보관을 좀 잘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카드를 깠는데 이렇게 다 휘어져 있습니다. 이런 건 뭐 휠 수 있으니까 뭐 걱정 안 하셔도 되죠. 음. 세 팩 남았습니다. 애시드 나오겠죠? 예, 설마 안 나오겠어. 애시드 뭐 크립도 아닌데. 엔젤 공칠, 포톤 와이반, 어, 슈프레마시, 스트림, 잔느. 두 팩 남았습니다. 설마 안 나오겠죠? 예. 한 통을 까는데 애시드가 안 나왔네요. 예, 레전드다 진짜. 다음은 팔 편. 여기서도 이제 극악의 봉인유린 카드가 있는데 넘버즈 백육 자이언트 핸드가 정말 더럽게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울트라 레어밖에 안 되는데 말이죠. 칠 탄에서는 종류가 삼십 종이었는데 어, 팔 탄 와서는 사십오 종으로 리스트가 늘었습니다. 그래도 시크릿이 육 종이나 되는데 뭐 나오겠죠 뭐라도. 음. 바로 들어가자. 얘도 팩이 좀 휘어있네요. 음. 환영왕 하이드라이드, 호프버스터, 원 썬더, 원이 아니라 오네구나. 마이티 워리어, 기믹 퍼핏, 마그네톨. 어, 기믹 퍼핏도 여기서 나오는구나. 음. 드라고라드, 열혈지도왕, 자이언트 트레이너. 오, 얘가 여기서 나오는구나. 제가 마두에서 호루스를 굴렸는데 이 카드를 좀 썼습니다. 오야콘, 뭐 옥수수네요. 예, 예. 염성사 초텐, 열혈수왕 베어맨. 아까 칠 탄보다 뭔가 이게 더 재밌는 카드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환영왕 하이드라이드, 호프버스터, 오네 썬더, 마이티 워리어, 에어 서큘레이터. 이 카드도 꽤 오랜만에 보네요. 이 카드도 동봉 카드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블랙페더 극야의 다마스카스, 주바바 제너럴, 블랙페더 백야의 글래디우스, 기기룡 파워툴, 파워툴 드래곤의 바리에이션 몬스터인가봐요. 음. 열혈수왕 베어맨, 인피니티 나이트. 얘도 인피니티 맞나요? 약간 인피니티 애들이 이렇게 안 생긴 걸로 기억하는데 효과를 보니까 뭐 대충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정크 퍼핏, 도도도 버스터, 마이티 워리어, 어, 삼겹살 나이트. 저희 여자친구가 삼겹살이 많, 아닙니다. 예. 수왕, 천양왕 블랙 하이랜더, 블랙페더 글라디우스, 호프버스터, 어, 요정용 고대. 아까 나왔던 파워툴 드래곤처럼 얘도 이제 고대 요정 드래곤이죠. 약간 좀 뭔가 암흑에 물든 건가? 왜 이렇게 어둡지? 음. 여망수 야쿠샤. 어, 여망 카드가 나오는군요. 오.
제가 또 마듀에서 여망을 굴렸는데 얘를 한 장 넣었던 기억이 납니다. 블랙 하이랜더, 오야콘, 어, 자이언트 트레이너, 어, 기미 버핏, 네크로돌. 시크릿이 슬슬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호프 버스터, 오네 썬더, 마이티 워리어, 수왕, 어, 넘버즈 사십, 기믹 버핏, 헤븐즈 스트링스. 어, 기믹 버핏이 시크릿도 나오는군요. 아, 육 종이라고 그랬으니까 뭐 육 종 중에 뭐 한 종인 것 같습니다. 두 팩 남았는데 자이언트 핸드 안 나올 것 같죠? 뭐 봉인묘비 극악이라고 했으니까. 예. 오파치시티, 바빌론, 오야콘, 기기룡 파워툴, 수왕, 어, 썬더시오스의 시크릿 레어. 썬더시오스요? 어, 내가 아는 건 카이저 시오스밖에 없는데. 라스트팡, 망막의 죽은 자, 오파치시티, 바빌론, 오카 썬더, 황성의 그램, 예, 야쿠샤 슈퍼레어, 예, 예.
잠시 후.
그대로 넣어서 봉인. 프리미엄팩 칠 탄, 팔 탄 까봤습니다. 제가 예전에 사놓은 거라서 이제야 까보는데 뭐 관심 있는 카드는 뭐 나오지도 않네요. 예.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아마 프리미엄 팩은 여기서 끝나겠다. 이렇게 보관합니다. 저는 이렇게 카드팩 다 까면은 이렇게 위에 엄청 많죠? 사실 여기 말고도 더 있긴 한데, 예. 여기 말고도 사실 여기 신발장 옆인데 여기 이렇게 엄청 많습니다. 예전에 멸망전 한 것도 있고. 음.